다이빙했다.
잠수했다, 잠수.
잠수. 빨리 온나 촬영하게. 가마우지가 참 귀한데 그래도 한 번씩 온대. 몇 년 전에는 한 여섯 마리인가 여덟 마리 한꺼번에 왔던데 오늘은 한 세 마리 정도 보이네. 어, 가마우지가 저까지 가붙네.
오,
저 가마우지 맞지?
예,
어이씨, 잘 안 보이네. 어, 어, 다이빙했다. 가마우지는 고기 잡아먹고, 논병아리는 이끼 같은 거 주워 먹고,
예, 이끼 있더라.
어, 가마우지는 고기 잡아먹는.
예,
그 이 자식이 여기 있다면 저까지 가붙노.
여기, 여기 나타났다.
어, 여기, 여기 있네 또. 우와, 또 뭐, 너무 빨라가지고 촬영을 못 하겠다. 어, 또 들어갔다. 어디에서 놀 줄 알 수가 있나? <laughs> 어디에 놀 줄 알아야 뭐 촬영을 하고 있지. 어디로 올라올란고. 멀리 한 바퀴 싹 도는갑다.
물 밑으로.
그래, 어디로, 어디에 놓을 줄 어찌 알겠노. 어, 저기로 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야. 한번 빨리 놓나. 숨도, 숨도, 숨도 안 차나.
저 안에, 저, 저쪽에, 저 앞에, 저 나왔네, 저.
저 놓았나?
또 다이빙했다.
오, 저 멀리 가붙네.
또 다이빙했다.
오, 또 다이빙했네. 노는 걸 촬영을 못하겠네. 오, 멀리도 간다.
새가 있어.
가마우지는 촬영을 잘 못하겠네. 물닭이란 물닭. 아까는 촬영을 해 도망가 보가지고 멀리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오, 저기 가마우지인갑다. 천둥오리도 있고. 오늘은 논병아리는 안 왔네. 여기 자동차 안에 자연 생태계입니다. 천둥오리 항상, 물닭, 천둥오리. 저기는 가마우지인데 좀 머네. 가마우지 두 마리. 여기 요 앞에 좀 나가면 장생포, 그 태화강의 합류 지점이기도 하고, 요 물이 흘러가 장생포로 갑니다. 저 가면 이제 방어진도 나오고.
야, 다 빠르네. 빠르다, 빨라. 예상외로 빠르네. 오, 엄청 빠르네. 우측 때까지 와버려. 이래 빠를 줄 몰라. 어이구. 수영 잘한다. 물닭. 이끼. 물속에 이끼 주워 먹어요. 가마우지는 물고기를 잡아먹고, 병아리 아니고 물닭. 아유, 잘 생각나다 깜빡깜빡하네. 물닭. 가마우지는 어디 가뿐. 현대자동차 안에 내천입니다.
야, 물이 많이 들어왔다, 이거.
자동차 안에 내천이 있습니다.
야따. 나무도요, 예술이네, 이거. 촬영하니까. 예술품 같네. 물딱이에요, 물딱. 물딱, 어, 물딱 가고 있네. 열심히 가고 있네. 논병아리.
물새.
물새? 아니, 논병아리.
논, 논병아리.
어, 이름이 논병아리.
물새라고 나오네.
물새, 물새 종류지, 일종.
아니, 그러니까, 인터넷에 찾아보면 물새.